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모델 되겠습니다. 이 G 구십 모델 중에서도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상 정말 부족하지가 않습니다. 네, 퍼스트 클래스 시트까지 추가되어 있는 아주 옵션 가득한 차량으로 느끼실 수 있겠고요. 네, 오 점 영의 차량인 만큼 팔 기통의 타우 엔진, 그리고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더욱더 편안한 승차감까지 느끼실 수 있는 고급형의 대형 세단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색감까지도 너무 매력적입니다. 오늘의 차량은 엄버 브라운의 외장, 그리고 바닐라 베이지의 실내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인데요. 이렇게 외장과 내장의 색상 조합 너무 매력적이기 때문에 직접 살펴보시게 되면 더욱더 만족스러운 차량으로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사고 이력까지 없고 주행거리까지 약 육만 오천 킬로미터의 정말 짧은 주행을 갖고 있는 오늘의 고급형 대형 세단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네, 차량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많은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제네시스 G 구십 바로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등록, 그리고 주행거리가 약 육만 오천 킬로미터입니다. 네, 짧은 주행을 가진 만큼 넉넉한 제조사 보증기간 갖고 있습니다. 엔진 미션이나 일반 부품까지 편안하게 보증사 혜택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 다음으로 걱정하시는 사고에 대한 부분 네, 있어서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깔끔한 무사고 차량으로 자신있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모델인 만큼 신차가 일억 이천 상당의 모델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팔 기통의 타우 엔진, 그리고 전자제어 서스펜션 탑재로 인해서 더욱더 편안한 승차감 느껴보실 수 있겠고요. 네, 기능적으로도 너무 완벽하지만 색감까지 너무 매력적인 오늘의 G 구십입니다. 네, 바로 전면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면부 양측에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내장이 되어 있겠고요. 프레스티지 모델인 만큼 어댑티브의 기능까지 내장이 되어 있는 고급형의 지능 램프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중앙으로 넘어가시게 되면 네, 이렇게 중앙부에는 스마트 센스 패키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레이더 센서, 그리고 전방 카메라를 통해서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기능, 그리고 전방 추돌 감지까지 네, 안전 옵션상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의 차량 색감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네, 이렇게 멀리서 보셨을 때 엄버 브라운의 정말 매력적인 색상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네, 블랙 바디와는 또 다른 중후한 이런 감성을 느끼실 수 있겠는데, 네, 요즘 정말 이 엄버 브라운의 색상이 아주 잘 나가고 있습니다. 직접 살펴보시게 되면 네, 안쪽에 바닐라 베이지 색상과 정말 잘 어울리는 매력적인 색상으로 느끼실 수 있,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당연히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이색 부분 전혀 없으면서 이렇게 단차 부분도 전혀 없는 아주 깔끔한 완전 무사고 차량 느끼실 수 있겠고요. 당연히 저희 클린카에서는 네, 이렇게 휠 복원 그리고 실내 클리닝까지 아주 깔끔한 상품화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고객님들께 더욱더 깔끔한 차량으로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어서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를 열게 되면 네, 정말 안쪽에는 너무 화사하고 아주 만족스러운 인테리어입니다. 이렇게 크림 베이지 실내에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이렇게 안쪽에도 아주 깨끗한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겠고요. 네, 가까이 비춰드리게 되더라도 밝은 시트이지만 오염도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가 유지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또한 대시보드나 상단부에는 하바나 브라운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매력적인 색상으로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이렇게 나파 가죽 그리고 리얼 우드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가까이 보시게 되면 리얼 우드와 ambient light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디자인적으로도 정말 완벽한 차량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네, 기능적으로도 설명을 드리게 되면 스마트 센스 패키지 되어 있기 때문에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유지, 차선 이탈 경보 같은 운행안전 옵션 사항까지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이어서 시트 밑쪽으로 내려가시게 되면 에르고모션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 전동 시트와는 또 다른 네, 더욱더 다양한 방향으로 시트 포지션 조절이 가능한 고급형의 전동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대형 세단으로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의 차량 프레스티지인 만큼 당연히 soft closing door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문이 살짝 덜 닫혔을 시에는 자동적으로 닫아주는 기능이 전 좌석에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네, 이렇게 후석 상태감도 살펴드리게 되면 마찬가지로 하바나 브라운과 베이지 투톤 이루어져 있으면서 상태감 면에서도 네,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모습입니다. 네, 어느 곳 하나 손상, 오염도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잘 유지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옵션 사항에 있어서도 듀얼 모니터 내장이 되어 있겠고요. 네, 컴포트 패키지 기본적으로 들어 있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은 퍼스트 클래스 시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 인승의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다는 점 꼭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이어서 후면부의 외장 상태도 한번 비춰드리게 되면 오늘의 차량 제네시스 G 구십입니다. 네, 후면부마저도 너무나 중후한 차량으로 느끼실 수 있겠고요. 무사고 차량으로 말씀드린 만큼 라이트 부분이나 트렁크, 범퍼 부분 전혀 손상이 없습니다. 네, 단차나 이색까지 없는 무사고 차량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이렇게 엠블럼에 있어서도 H트랙 적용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오 점 영 모델입니다. 타우 엔진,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내장이 되어 있는 정말 고급스러운 대형 세단으로 운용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전동 트렁크도 이렇게 부드럽게 잘 작동을 하고 있겠고요. 실내 상태감도 이렇게 트렁크마저도 전혀 쓰지 않은 듯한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안쪽까지 쭉 뻗어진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한 트렁크, 더욱더 넓은 트렁크 편안하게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저희 클린카에서는 침수 차량, 전손 차량, 도난 차량, 이렇게 문제가 있다면 절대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고객님들께는 문제 없는 차량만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당연히 계약서 작성 시에도 백 퍼센트 무침수 차량이라는 점 꼭 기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반대측의 외장도 이렇게 엄버 브라운의 아주 중후한 매력적인 색상 잘 뽐나고 있겠고요. 실내 베이지 시트 아주 잘 어울리는 색상입니다. 이렇게 조수석 부분도 마찬가지로 정말 깨끗한 상태에 잘 유지가 되어 있겠습니다. 이렇게 고스트 도어도 잘 작동을 하고 있겠고요. 앞쪽도 마찬가지로 아주 깔끔한 상태 그대로 잘 유지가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 점 영 프레스티지 그리고 엄버 브라운의 아주 매력적인 차량 느끼실 수 있겠는데요. 네, 영상으로는 색감이 정말 다 담기지 않지만 직접 보시게 되면 더욱더 매력적인 색상의 조합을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옵션마저도 너무 완벽하기 때문에 바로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 사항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네시스 G 구십 실내의 인테리어 살펴보고 계십니다. 네, 먼저 눈에 정말 띄고 아주 화사한 색감인 바닐라 베이지 시트로 이루어져 있겠습니다. 네, 밝은 색상이기 때문에 걱정 많으실 수 있겠지만 이렇게 실내 컨디션 살펴보시게 되면 어느 곳 하나 손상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겠고요. 이렇게 가까이 비춰드리게 되더라도 헤드레스트부터 시트 아래쪽까지 전혀 손상 없는 아주 깔끔한 컨디션입니다. 네, 또한 프레스티지이기 때문에 옵션 사항이 기본적으로 아주 가득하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살펴보시게 되면 네, 밝은 색감의 리어 후드 그리고 ambient light 탑재가 되어 있겠고요. 시트 부분은 퀄팅 나파 가죽 시트 되어 있습니다. 네, 더욱더 디자인적으로 완벽한 시그니처 디자인 selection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디자인적인 요소뿐만 아니라 기능적으로도 정말 가득한 차량이기 때문에 바로 옵션 사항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앞쪽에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차량의 속력 그리고 내비게이션 정보 같이 연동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정보들을 화면에 나타내 주기 때문에 전방 주시하시면서 더욱더 편안하게 운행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이어서 아래쪽으로 내려오시게 되면 핸들 우측 부분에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기능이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차간거리 제어 버튼까지 네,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 운행 시에 반자율 주행 기능 사용을 할 수 있으면서 더욱더 편안한 운행하실 수 있는 고속도로 주행의 기능까지도 내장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제 계기판 쪽 한번 살펴보시면서 주행거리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총주행거리 육만 오천팔백구십일 킬로미터입니다. 약 육만 오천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아직 넉넉한 제조사 보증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네, 신차 보증기간인 오 년 또는 십이만 킬로미터에 있어서는 엔진 미션 그리고 일반 부품까지 전체적으로 비용 들이시지 않고 제네시스 센터에서 편안하게 보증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내구성까지 아주 튼튼한 제네시스 G 구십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주행거리 정말 짧은 차량 선점해 가시면 더욱더 편안하게 운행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이어서 중앙의 계기판 쪽에는 side view 카메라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좌측과 우측 방향 전환하실 때 있어서도 화면으로 사각지대 영역까지 살펴보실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안전하게 방향 전환까지 할 수 있는 옵션사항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중앙 쪽에는 십이 점 삼 인치의 디-, 디스플레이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당연히 오 세대 내비게이션인 만큼 자동적으로 업데이트까지 되면서 풀터치도 가능한 모델입니다. 네, 내비게이션 그리고 폰 프로젝션을 통해서 스마트폰 연동까지 편안하게 해보실 수 있겠고요. 네, 이렇게 터치를 하시게 되면 내비게이션 화면이나 차량의 다양한 미디어 그리고 설정 기능까지 편안하게 조작 가능하시겠습니다. 네, 이어서 surround view 모니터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후진 기어를 넣게 되시면 네, 이렇게 전후좌우 화면 살펴보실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나 전방 카메라의 모습 이렇게 나타나고 있으면서 좌측에 있는 버튼들 클릭을 하시게 되면 원하시는 화면의 모습으로 변경이 가능하겠습니다. 네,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더욱더 편안하게 주차까지 하실 수 있는 옵션사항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이제 하단부에는 미디어 조절의 패널과 공조 기능, 네, 이렇게 풀 오토 에어컨 마련이 되어 있고요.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을 잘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밑으로 내려오시게 되면 네, 가장 밑쪽에 부분에는 운전석과 조수석 양쪽으로 이용이 가능한 열선 시트 그리고 통풍 시트의 기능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중앙 부분에는 핸들 열선 그리고 후방에 전동 리어 커튼까지 사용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바로 위쪽으로는 디아이에스 컨트롤러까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을 조작하시게 되면 바로 앞쪽에 있는 십이 점 삼 인치의 디스플레이 이용을 하실 수 있을 텐데요. 주행 중에는 터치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디아이에스 컨트롤러로서 네, 이렇게 메뉴들 클릭을 하시거나 화면을 통해서 편안하게 디스플레이까지 조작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의 차량은 이렇게 스마트키 두 개와 카드키 한 개, 네, 차량의 키도 총 세 개로 다 마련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또한 제가 유리막 코팅까지 시공을 해 놓았습니다. 네, 이렇게 유리막 보증서까지 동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더욱더 깔끔하게 상품화되어 있는 제네시스 G 구십으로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네, 정말 앞, 앞좌석도 너무 만족스럽지만 후석으로 넘어가시게 되면 더욱더 매력적인 기능들, 네, 옵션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바로 후석으로 넘어가서 한번 설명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후석에 바로 탑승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공간감부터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사 인승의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오 대 오 분할 시트입니다. 네, 더욱더 넓어진 후석의 공간 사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네, 후석에서도 불편함 없이 아주 넓은 공간 사용을 하실 수 있겠고요. 또한 상태감 면에 있어서도 천정 부분부터 이렇게 시트까지 네, 아주 밝은 베이지 시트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의 차량 옵션 사항마저도 너무 가득하기 때문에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시게 되면 네, 이렇게 프레스티지의 유일한 옵션인 후석에 전동 메모리 시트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바로 밑쪽으로 윈도우 버튼 조작을 하시게 되면 네, 이렇게 후석에는 전동 sunshade 커튼 기본적으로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바로 앞쪽에는 듀얼 모니터 조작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네, 간단하게 조작을 해보도록 하면 공조 기능도 이렇게 듀얼 모니터로 사용이 가능하시겠고요. 또한 내비게이션, 이어서 차량의 미디어나 골프 부동산, 네, 설정 기능까지 네, 더욱더 다양하게 후석에서 듀얼 모니터로 조작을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중앙 부분으로 넘어가게 되시면 네, 후석에는 사 인승의 공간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컵홀더 마련이 되어 있겠고요. 그 바로 뒤쪽으로는 타워 콘솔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함의 기능까지도 추가적으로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후석에서도 더욱더 편안한 공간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다기능 armrest로 넘어가시게 되면 후석에서 개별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개별 공조 기능, 그리고 바로 밑쪽으로는 네, 이렇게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통풍 시트까지 양측에서 추가된 기능 사용을 하실 수 있겠고요. 바로 밑쪽으로는 네, 듀얼 모니터 조작하실 수 있는 미디어 패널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그 바로 밑쪽으로는 이렇게 수납함이 아닌 후석에서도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선 필요 없이 편안하게 충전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또한 측면부에는 가장 중요한 기능인 시트 reclining의 기능까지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앉아있는 좌석의 시트 포지션, 그리고 헤드레스트도 전동식으로 조절이 가능하시겠고요. 또한 rest 기능, 그리고 프론트 시트 조절을 통해서 업무를 보시거나 휴식을 하고 싶으실 때에는 더욱더 넓은 공간이 마련 가능합니다. 이렇게 앞쪽에 있는 시트를 이렇게 이동하시거나 각도 조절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넓은 공간이 되면서 더욱더 편안하게 후석까지 더욱 넓은 공간으로 이용이 가능한 기능들까지 내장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또한 디자인적으로도 정말 완벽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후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겠는데요. 네, 이런 rear load point까지 베이지와 아주 잘 어울리는 밝은 계열로 선택이 되었기 때문에 이미지적으로도 너무 만족스러운 차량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미지적으로도 완벽하고 대형 세단의 기능들 아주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오늘의 차량 만나보실 수 있겠는데요. 오 점 영 프레스티지입니다. 네, 정말 정숙성 아주 뛰어나면서 뛰어난 성능까지 가져가실 수 있는 오늘의 제네시스 G 구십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색감까지 완벽한 오늘의 차량, 다음 정리 영상에서 정확한 가격과 차량의 정보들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제네시스 G 구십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등록, 주행거리 약 육만 오천 킬로미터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제조사 보증기간 정말 넉넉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엔진 미션 그리고 일반 부품까지 편안하게 보증사 혜택 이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사고 이력까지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으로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오 점 영 프레스티지인 만큼 팔 기통의 타우 엔진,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탑재되어 있는 편안한 승차감의 대형 세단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옵션 사항에서도 전혀 부족하지 않은 퍼스트 클래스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옵션 가득한 차량이면서 직접 살펴보시게 되면 아주 매력적인 엄버 브라운 그리고 바닐라 베이지의 색상을 느끼실 수 있는 정말 이미지적으로도 완벽한 오늘의 대형 세단 느끼실 수 있겠는데요. 네, 원하시는 차량이라면 영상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꼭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한 클린카에서는 출고하시는 모든 차량 엔진 오일과 향균 필터, 무상교환 서비스 꼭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또한 지방에 계셔서 시간이 조금 어려우시거나 방문이 어려우시다면 홈서비스를 통해서 원하시는 장소에서 제가 직접 계약하시는 차량을 가지고 방문 계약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매력적인 제네시스 G 구십 판매 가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린카의 판매 가격 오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네, 오천칠백구십만 원에 매력적인 색상까지 가지고 있고 오 점 영 프레스티지입니다. 이 G 구십 중에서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네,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네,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살펴보신 다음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라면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들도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깨끗한 중고차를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